삼국사기로 머리를 깨웁시다. 갱명덕솔 진로하여 다시 갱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컨덕 거느릴솔 참진 늙을로 다시 덕솔 진로에게 명하여. 덕솔은 백제 십육 간등 가운데 네 번째입니다. 다시 갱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 번 고칠경, 이 번 다시 갱. 여기서는 이 번 다시 갱입니다. 솔정병 오백으로 격살해구하니라. 거느릴 솔, 정할정, 여기서는 뛰어날정, 병사병 다섯도 일백백, 칠격, 죽일살, 풀해, 원수구, 정예병 오백 명을 거느리고 해구를 공격하여 죽이게 하였다. 정병은 우수하고 강한 군사입니다. 거느릴 솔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일 번 장수수, 이 번 거느릴 솔. 여기서는 이 번 거느릴 솔입니다. 갱명덕솔 진로하여 다시 갱 목숨명, 여기서는 명령할 명, 컨덕, 거느릴 솔, 참진, 늙을로 다시 덕솔 진로에게 명하여 솔정병 오백으로 격살해구하니라. 거느릴 솔, 정할정, 여기서는 뛰어날정, 병사병 다섯도 일백백, 칠격, 죽일살, 풀해 원수구, 정예병 오백 명을 거느리고 해구를 공격하여 죽이게 하였다. 연신분 고구려하니 제비연 믿을신 달릴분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연신이 고구려로 달아나자 연신은 자평해구의 무리입니다. 기수기처자하여 참어 웅진시하니라.
거둘수 거기 아내처 아들자 그 아내와 자식을 잡아 별참 어조사어 곰웅 나루진 저자시 웅진저자에서 목을 베었다. 저자는 상품을 팔고 사는 시장입니다. 연신분 고구려하니 제비연 미들신 달릴분 높을고 걸기구 고울려 연신이 고구려로 달아나자 수기처자하여 참어 웅진시하니라. 거둘수 거기 아내처 아들자 별참 어조사어 고뭉 나루진 저자시 그 아내와 자식을 잡아 웅진저자에서 목을 베었다. 삼월 기유 싸게 인류 식지하니라. 석삼 달을 몽기 다규 좌루삭 삼월 초하루 기유일에 날일 이슬유 먹을식 갈지 일식이 있었다. 삼년 춘하 대한하니라. 석삼 해년 삼근왕 삼 년 서기 사백칠십구 년 봄춘 여름하 큰데 가물한 봄과 여름에 크게 가물었다. 삼월 기유 사계 인류식지하니라. 석삼 달을 몽기 닥유 좌루삭 날일 이슬유 먹을식 갈지 삼월 초하루 기유일에 일식이 있었다. 삼 년 춘하 대한하니라. 석삼 해년 봄춘 여름하 컨대 가물한 삼근왕 삼 년 서기 사백칠십구 년 봄과 여름에 크게 가물었다. 추 구월에 이 대두성어 두곡하니라. 가을추 아홉구 달을 구월에 옹길리 컨대 콩두 재성 어조사어 말두 골곡 대두성을 두곡으로 옮겼다. 동 십일월에 왕흥하니라. 겨울동 열십 한일 달을 임금왕 죽을흥. 삼근왕 삼 년 서기 사백칠십구 년 십일월에 상건 임금이 죽었다. 추 구월에 이 대두성어 두곡하니라.
가을추 아홉구 달을 옮길이 컨대 콩두 재성 어조사어 말두 골곡. 구월에 대두성을 두곡으로 옮겼다. 동 십일월에 왕흥하니라. 임금왕 죽을 훙. 삼근왕 삼 년 서기 사백칠십구 년 십일월에 삼근 임금이 죽었다.